holppy 정지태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 사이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니라. 그 사람은 무덤 사이에 거처하는데 이제는 아무도 그를 쇠사슬로도 맬 수 없게 되었으니 이는 여러 번 고랑과 쇠사슬에 매었어도 쇠사슬을 끊고 고랑을 깨뜨렸음이러라. 그리하여 아무도 그를 제어할 힘이 없는지라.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가 멀리서 예수를 보고 달려와 절하며 큰 소리로 부르짖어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나와 당신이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원하건대 하나님 앞에 맹세하고 나를 괴롭히지 마옵소서 하니, 이는 예수께서 이미 그에게 이르시기를 더러운 귀신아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셨음이라. 이에 물으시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이르되 내 이름은 군대니 우리가 많음이니이다 하고 자기를 그 지방에서 내보내지 마시기를 간구하더니 마침 거기 돼지의 큰 떼가 산 곁에서 먹고 있는지라. 이에 간구하여 이르되 우리를 돼지에게로 보내어 들어가게 하소서 하니 허락하신대 더러운 귀신들이 나와서 돼지에게로 들어가매 거의 이천 마리 되는 떼가 바다를 향하여 비탈로 내리달아 바다에서 몰사하거늘 치던 자들이 도망하여 읍내와 여러 마을에 말하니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보러 와서 예수께 이르러 그 귀신 들렸던 자 곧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은 것을 보고 두려워하더라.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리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시기를 간구하더라.
예수께서 배에 오르실 때에 귀신 들렸던 사람이 함께 있기를 간구하였으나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하시니, 그가 가서 예수께서 자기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데가볼리에 전파하니 모든 사람이 놀랍게 여기더라.
일 절 봅니다. 예수께서 바다 건너편 거라사인의 지방에 이르러. 자, 이 거라사인의 지방은 이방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서 소외돼 있을 것으로 여겼던 바로 그 이방 지역으로 예수님이 가십니다. 이 절. 배에서 나오심에 곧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무덤에서 나와 예수를 만나리라. 자, 예수님이 만난 사람은 광인이었습니다. 그는 사단의 악한 능력에 사로잡혀 아무도 제어할 수 없을 만큼 힘이 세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는 그 힘으로 무엇을 했는가? 오 절 봅니다. 밤낮 무덤 사이에서나 산에서나 늘 소리를 지르며 돌로 자기의 몸을 해치고 있었더라. 그는 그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자신을 자해했습니다. 자신을 망가뜨리는 데 사용했고 또 소리를 지르면서 다른 사람들의 삶을 힘들게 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인간이 가진 또 하나의 한계를 봅니다. 이 광인은 힘이 있었지만 그 힘을 가지고 유익하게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일이 많습니다. 만약 우리에게 그런 힘이 없었다면 그렇게 나쁜 일을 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힘이 없었다면 그걸 가지고 이웃에게 해를 가하지 않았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나에게 돈이 없었다면 그 일을 안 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낭패를 안 당했겠죠. 그런데 돈 때문에, 돈이 나에게 힘이었기 때문에 그 힘을 잘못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모든 것은 마치 이 광인이 무덤 속에서 지내고 있는 것과 같은 겁니다. 자기는 힘이 있고 자기는 경제력이 있어서 이것저것 과시하면서 살지만 그는 영적인 무덤에 머물러서 사는 욕망의 노예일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든지 간에 말씀에 매이고 성령 충만해서 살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가 가진 힘도 제어하지 못하고 내가 가진 그 힘 때문에 나를 망가뜨리고 다른 사람도 망가뜨리게 될 것입니다. 잘 기억하십시다. 말씀에 매이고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나에게 있는 힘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자, 예수님께서 이 광인에게서 귀신이 떠나가게 하시죠. 그래서 그 귀신들이 큰 돼지떼에게 들어가서 돼지들이 이제 몰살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습니까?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이에 귀신 들렸던 자가 당한 것과 돼지의 일을 본 자들이 그들에게 알레매 그들이 예수께 그 지방에서 떠나가시기를 간구하더라 그랬어요. 귀신 들린 사람이, 그것도 군대 귀신 들린 사람이 다시 회복되었어요. 그 좋은 일 아닙니까? 그런데 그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우리 동네에서 좀 나가달라 그렇게 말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들은 자기들이 기르던 돼지떼가 그 귀신들로 인해서 낭떠러지에서 떨어져 다 죽었어 경제적인 손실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인 손실만 봅니다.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웃 한 사람이 새 삶을 얻었다. 그건 보지 않고 귀신을 떠나가게 한 예수님을 도리어 그 동네에서 나가라 그러는 거예요. 모든 것을 경제적인 관점에서 보는 겁니다. 모든 것을 경제 논리로 생각합니다. 여러분, 교회는 기업이 아닙니다. 기업은 경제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지만 교회는 경제 논리에 의해서 움직이는 곳이 아닙니다. 교회는 영혼을 구원하고 한 영혼을 새롭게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존재하는 곳임을 우리는 다시 기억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있는 힘을 나를 위해, 이웃을 위해 유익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말씀의 매인 삶을 살게 하옵소서. 또 모든 것을 경제적인 논리로만 바라보지 않도록 우리를 지혜롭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화요일 교우를 위한 기도.
육체에 연약함이 있는 교우에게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이를 통해 일상이 회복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증인이 되게 하소서. 믿음이 연약해져 교회와 멀어진 성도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가득해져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하소서. 삶에 감당할 수 없는 위기와 문제가 있는 교우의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그 문제가 해결되는 은혜가 있게 하소서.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갖는노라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삶과 같이 이제는 나의 삶으로도 주만 섬기리.
내 몸에 그리스도 예수의 흔적을 갖는노라 고백하는 사도 바울의 삶과 같이 이제는 나의 삶으로도 주만 섬기리.
다시 한번 믿음으로 고백합시다. 어린 양.